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본문 말씀에 이어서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한 이후에 또다시 사울의 추격을 받고 피신하는, 도망하는 모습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서 다윗은 위험에 처한, 특별히 난국에 처했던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었지만 다윗이 그일라 땅에 온 것이 사울에게 알려졌고 사울은 또다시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십오
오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십오 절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십육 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십칠 절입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십팔 절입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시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이곳저곳으로 도망하게 되는 거죠. 바로 그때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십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십구 절. 그때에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십 절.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라 하니. 이십일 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십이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이십삼 절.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십땅으로 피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다윗이 십땅에 온 것을 사울에게 알립니다. 그때 사울이 또 십땅까지 따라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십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만일 다윗을 잡는 일에 도움이 된다면 내가 너희에게 보상하겠다. 누구든지 어디에 숨어 있는지만 알려주고 다윗을 잡는데 누구든지 도움이 된다면 큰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사 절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이십오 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이십육 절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이십칠 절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십팔 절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이십구 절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이렇게 해서 사울이 다윗을 추격하는 과정에 십땅으로 갔다가 아라바로 갔다가 거기서 또 다시 엔게디 요새까지 도망하는, 피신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통해서 사울을 그쪽으로 이끌어 가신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다윗이 블레셋의 공격을 받고 난국에 처했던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한 이후에 계속해서 추격해오는 사울을 피해서 십 또 마온 땅 아라바 엔게디까지 피신하는 장면을 상고를 했습니다. 사울은 여전히 국태민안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다윗을 잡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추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다윗은 지금 사울에게 쫓기는 신세죠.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곳저곳으로 데리고 다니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알게 하시고 또 그들의 형편을 살피게 하신 겁니다. 왕의 수업을 시키신 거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는 결코 우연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입니다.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어떤 일들도 우리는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여전히 사울왕은 백성들을 돌보는 일을 멀리하고 오직 다윗만을 죽이기 위해서 추격하는 장면, 오늘 이곳저곳으로 피신하는 다윗의 모습 함께 공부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다윗은 쫓기는 피신하는 자였지만, 도망자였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를 왕의 수업을 시킨 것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